부산시 경제부시장 하시기 이전에 그 이력은 또 한 가지 눈길에 가는 게 있습니다. 민주당에서 수석 전문위원을 지내셨습니다. 민주당 수석 전문위원을 하다가 부산시 경제부시장, 그리고 지금은 국민의힘 예비후보로 부산시장을 도전하는 이 일련의 상황들, 그 사이에 정치적 성향이 바뀌신 겁니까?
네. 음. 아, 전혀 그렇진 않고요. 저는 공무원 생활을 계속 구십사 년도부터 해온 정통 관료입니다.
음.
어, 정부에서 발령을 내게 되면 여당 수석 전문위원으로 가게 되고요. 다시 이제 기재부로 저는 복귀를 하는 그런 수순을 밟게 되어 있었습니다.
아. 네.
또 그런 관점에서 보게 되면 오히려 엠비 정부와 박근혜 정부 때 청와대 파견 근무를 나갔던 그런 이력도 있고요.
음.
어떻게 보면 공무원으로서 다녀와야 되는 그런 자리를 다녀온 거지 정치적인 이념이나 소신이 있어서 어디를 가고 거절하고 그러는 상황은 아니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
음. 아, 그건 아니다. 예.
네.